이번 문제는 직선과 평면이 이루는 각을 우리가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현재 A가 어디냐면 A는 원뿔의 꼭지점이니까 A 되겠습니다. 여기가 B가 되겠네요. <laughs> B가 됐습니다. 현재 그러면 에이비, 직선 에이비와 이 에이비가 평면 알파랑 이루는 각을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평면 알파는 현재 이렇게 됐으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거니까 이제 이각 세타 이걸 이것을 이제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죠. 또 근데 우리가 이제 B-가 있고 여기 A-가 이렇게 있는데 이것이 일직선상에 이렇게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이 부분의 그림을 우리가 한번 단면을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. 단면을 보게 되면 이렇게 원이 있고요. <laughs> 그 다음에 원의 중심에서 내린 수선의 발이 이렇게 돼서 접합니다. 이제 이렇게 삼각형이 나오겠죠. 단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. 반지름이 칠이 넘기는 게 나오겠습니다. 여기서 여기까지 이제 십사가 되겠죠. 십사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그래서 우리가 좌표로 놓고 푸는 게 더 편하니까 좌표로 놓고 풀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좌표로 이렇게 놓고 <laughs> 이제 우리가 풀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놓고 풀어, 풀게 되면 현재 이 점은 이 점은 영 콤마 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영 콤마 십이가 되겠죠. 왜냐하면 높이가 십이라고 되어 있으니까요. 그 다음에 현재 이 길이는 현재 사가 되겠고요. 이것도 이제 사가 되겠죠. 이 점은 그러면 이 점은 여기까지가 오가 되죠. 현재 반지름이 오라고 되어 있으니까요. 이 점은 그러면 마이너스 오, 높이를 보니까 B라고 볼 수 있겠죠. 우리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각을 구하면 되겠습니다. 그럼 이 높이만 구하면 되겠죠. 이 높이만 구하면 우리는 모든 문제를 다 풀 수 있습니다. 바보대로 B의 Y좌표만 구하면, 된, 구하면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. 우리 이 직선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직선은 현재 이 점과 이 점을 지나는 것이죠. 이 점은 현재 이 점은 마이너스 오, 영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 직선은 기울기가 오분의 십이가 되겠죠. 기울기가 오분의 십이가 되겠고요. 플러스 y절편은 현재 십이가 되겠죠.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양변에 오를 곱해주게 되면 십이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 더하기 육십은 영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사가 되는 이 비값만 구하면 끝나겠습니다. 그렇죠? 마이너스 오, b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만 구하면 되겠네요. 루트 십이의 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, 이것은 백사십사 더하기 이십오가 되겠죠. 분의 절대값 에이엑스 원 마이너스 육십, 비와이 원 마이너스 오비 플러스 육십 이렇게 된 것이죠. 그러면 밑에는 백육십구니까 십삼 되죠. 십삼분의 오비가 되겠죠. 십삼분의 오비가 현재 반지름 사가 되면 되겠습니다. 오비는 현재 오십이가 되겠죠. 오비는 오십이가 되어서 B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오분의 오십이가 되겠습니다. 이 높이는 이제 뭐가 되냐면 그러면 높이는 이제 십이에서 오분의 오십이를 빼면 되는 것이죠. 오분의 육십에서 오십이를 빼는 거니까 오분의 팔이 되겠습니다. 우리가 구하, 그럼 이 높이가 현재 오분의 팔 되기 때문에 우리가, 우리가 구하는 이 탄젠트 세타라고 하는 이거 세타가 되는 거죠. 이거분의 이게 되는 것이죠. 이거, 이거는 이제 오가 됩니다. 그래서 오분의, 오분의 팔, 이게 탄젠트 세타가 될 수 있습니다. 이것이 바로 탄젠트 세타가 되겠죠. 정답은 이십오분의 팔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 곱하기 백이죠. 백 곱하기 이십오분의 팔인 거니까요. 정답은 사십팔에 삼십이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.